유학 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오늘은 몰타의 대표 어학원인 EC 어학원의 학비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몰타뿐만 아니라 미국, 캐나다, 영국, 아일랜드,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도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 이 special한 기간에 나라들마다의 할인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는 몰타 패키지에 좀 더 주목하고 싶어요. 아무래도 대표 어학원이기도 하고 몰타에서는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십이 주와 이십사 주에 좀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주 같은 경우에는 오천백삼십육 유로인데 사천육백삼십이 유로로 가격을 다운시켰고요. 이십사 주 같은 경우는 칠천사백칠십육 유로인데 육천칠백삼십팔 유로로 가격을 또한 다운시켰습니다. 이 가격은 숙소와 코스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강력 추천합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